진정. 작별할 시간이야. 제대로 서 있어. 흠뻑 취하라. 진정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제대로 서 있어. 작별할 시간이야.
감히 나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진정. 작별할 시간이야. 제대로 서 있어.
용자는 두렵지 않다.
작별할 시간이야.
가자!
제대로 서 있어. 작별할 시간이야. 진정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제대로 서 있어.
보존의 이름으로!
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작별할 시간이야. 진정.
절대 안 돼.
제게 태어나리.
도망은 못 가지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리자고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햇볕을 쬐어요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.
날 찾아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흔들릴 수 없어. 영광의 가호!
세상에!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몸을 던져라.
스스로를 단련할 시간이군요. 내일을 위해!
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. 돌격!
부름을 받았습니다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원래 보잘것없죠. 미래가 도래하리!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
전진 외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.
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내일을 위해!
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연극은 끝났습니다.
빈 껍데기일 뿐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.
범람 엔텔레키.
피로 불꽃을 적시.
프로토콜 경고. 미덕의 도치.
분쟁의 이름 새겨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빈 껍데기일 뿐 허울뿐인 영혼.
진실. 목격. 로고스 보충. 결. 제거.
이것뿐인가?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피로 불꽃을 적시. 이것뿐인가?
요해. 위성의식.
이것뿐인가? 이 고통 명심하라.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
복귀. 아페이론.
이 몸을 불태우리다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
몸을 던져라. 공기에 몰려 발악하는
별거 아니야.
괜찮습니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스스로를 단련할 시간. 미래가 도래하리.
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 흑 돌격.
고통이여 떠나라.
내일을 위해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생명은 원래 보잘것없죠. 미래가 도래하리.
패자는 제가 되고 승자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
이 몸을 불태우리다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허울뿐인 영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빈 껍데기일 뿐. 이것뿐인가? 허울뿐인 영혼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
너무
협공을 타고 대박이야! 도망은 못 가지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리자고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이려!
원하는 걸 드리죠.
날 찾아!
새 생명의 포옹을. 먼지로 돌아가라.
연극은 끝났습니다.
햇볕을 쬐어요.
틀린 대답입니다. 변화, 엔텔레키.
저들을 막아야 해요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도망은 못 가지.
이곳으로 시들기를.
다들 기다린다고.
새 생명의 포옹을. 어둠의 장막이 함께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 날 찾아.
프로세스 중단!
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의 포옹을.
이데아 발현! 영영한 탑재.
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틀린 해답입니다.
햇볕을 쬐어요. 충동은 금물이에요.
새 생명의 포옹을.
복귀! 아페이론!
전 괜찮아요.
도망은 못 가지.
무의미하군요.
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무의미하군요.
어둠의 장막이 함께.